제가 요즘 빠져있는 요거트인데요. 이렇게 돼 있고 아래에 이렇게 블루베리 시럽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진짜 맛있답니다. 오늘은 스케줄이 있어서 가는 날인데요. 요즘 제가 꽂힌 치즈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이 snacking 치즈인데 지금 제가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이런 치즈를 샐러드에 넣어서 먹거든요. 근데 가지고 간식으로도 조금 요즘 먹고 있어가지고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모짜렐라 치즈? 엄청 고소. 간식으로 먹기 딱. 제가 새롭게 좋아하게 된 카페예요. 칼리프하우스라는 곳이에요.
안해.
이건 복숭아 에이드입니다. 와, 아이스크림인가 봐.
내일 스케줄 있어?
와, 이거 이렇게 알갱이가 있어요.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복숭아 부라타 치즈 샐러드를 시켰어요. 야, 복숭아에 복숭아네.
브라따라따라따. 브라따. 브라따 라따 브라따.
근데 진짜 건강식이다. 다이어트 중입니다. 맛있지, 근데?
어, 맛있어.
아, 원래 훈제 연어 여기 맛있거든. 근데 훈제 연어가 없대, 하필 오늘.
그래?
응.
없을 수도 있어?
응? 맛있어. 저는 오늘 권은비를 응원하러 가기 위해 도넛을 픽업하러 왔습니다. 올드페리 도넛.
은비야, 내가 지금 너에게로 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전 지금 엠카타운에 도착했는데요. <laughs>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가고 있습니다. 은비가 얼마나 놀랄지. 지금 권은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남주야! 여진네!
야, 나 지금 뭐, 아, 나, 은비야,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선생님, 제가 이렇게 사랑을 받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이 친구 진짜 저를 미치게 하네요.
나 너한테 푹 빠졌나 봐.
두두두.
야, 너 되게 예쁘게 나온다.
Underwater, underwater.
네 노래 홍보해.
홀려가던 난 없어, 어린 널 입술아.
어, 야, 잘한다, 라이브.
심해 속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야, 겁나 잘해.
원한 대로 가질 때는 내게 맡겨.
잘한다, 잘한다.
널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아, 잘한다, 너.
나?
응.
나 다 태양의 노래 하면서 늘었지.
<laughs> 야, 근데 여기 메인은 이건데.
아, 그래? 이게 뭐야?
버터 피스타치오거든?
우와!
진짜 맛있어. 나도 먹을래.
은비, 새끼.
맛있어? 버터 피스타치오야, 여기는.
너무 맛있어. 또 너가 하루 종일 같이 있어주는 거야.
아니, 나 지금 가야 돼. 안녕.
그렇게 급으로 끝내고 간다.
어.
스케줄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샐러드를 먹으려고 합니다. 훈제 연어 샐러드고 보울박스라는 한남동에 있는 데서 시켰어요. 이렇게 밥과 훈제 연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와, 진짜 커. 올리브랑. 와, 예쁘다. 빵 있어? 어, 빵. 빵. 이건 먹으러 온 거야? 빵을 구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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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그렇게 유명하단 말이지. 명란 바게트. 우와! 야, 맛있겠다.
근데 별로신 것 같은데?
약간 명란 김밥 같아.
아.
김 때문에 그런가?
크루아상을 먹어볼게.
별로고.
아, 맛있어.
매니저님 힘이 빠지셨군요. 아, 이거 자르기 너무 힘들다. 맛있어요? 그 맛 없는 거 먼저 먹고 저거 먹을래.
아니, 맛 없지 않아. 이거 진짜 맛있다. 코코넛 에소 어쩌고 밀크티. 완전 맛있어.
오늘은 스케줄을 하고 저의 점심으로 요즘 제가 꽂힌 와플을 시켰습니다. 새들하우스인데요. 진짜 요즘 이거에 너무 꽂혀가지고 특히 이 바질 너무 맛있어.
매콤하게 약간 뭐가 뿌려져 있어.
이건 치즈. 이거랑 바질. 정말 맛있어요. 제가 마켓컬리에서 시킨 이 소포장 딸기잼을 싸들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뿌려서 이 조합 너무 좋아.